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차량 진입되고 또 전기 들어와 있고 물도 들어와 있는 임야 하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밤나무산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창군 신원면 양지리, 평수는 삼천칠백 평, 경사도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로 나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벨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위성사진을 통해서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 대구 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다가 거창 아이씨로 빠져나오시면은 밑 합천군 쪽으로 중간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창하면 감악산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풍력발전단지도 있고 또 감악산에서는 해맞이도 자주 합니다. 골프장 또 저전마을 있죠. 위치 지금 앞에 보고 계시는 게 본 매물의 사진입니다. 밤나무, 밤나무가 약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일부는 고사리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임야 삼천칠백 평, 경사도가 낮습니다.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표고는 사백에서 오백 정도 되다 보니까 사과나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부에서 육 부 능선에 있다 보니까 앞에 보이는 전망은 실로 아름답기 그지없습니다. 내려다 보이는 풍경도 정말로 기가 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적은 마을 뒤로 올라가는 들어가는 차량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뭐 두 갈래 길이 있는데요. 농림지역의 보전관리지역 임업용 산지로 나옵니다. 표고는 사백에서 오백, 방위가 좋죠. 네, 남향, 남향. 경사도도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연간 약 한 삼백만 원의 수확을, 수익을 올린다고 합니다. 예, 밤만 따서 그렇습니다. 고사리는 제외한 수익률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전기 들어와 있고, 예, 물은 호수를 통해서, 어, 받아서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적은 마을 풍경 한번 보시죠. 예, 평온함이 그대로 묻어나 있고 전형적인 농촌마을 약 한 십여 가구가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깔끔하게 지어진, 예, 주택 뒤로, 어, 길이 있죠. 예, 바로 여기를 따라서, 예, 차량 진입이 됩니다. 예, 고개 넘어, 고개 넘어가면 바로 저희 매물, 예, 임야, 예, 삼천칠백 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고개 넘어가니까 앞에 보이는, 예, 여러 풍경들이 정말 경이로울 따름입니다. 밤나무 임야, 밤나무가 약 칠십 퍼센트 차지한다고 했고요. 나머지, 나머지는 고사리를 좀 이렇게, 어, 또 더불어서 그 식재를 해가 키우고 있는 모양입니다. 이런 곳에서는 그 산지관리사, 즉 바닥 면적 육십 평 이하, 육십 평 이하죠. 그리고 그 관리사는 십오 평 이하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농림지역의 보전관리지역, 임업용 산지, 밤나무산입니다. 경사도가 낮죠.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전기물 다 들어와 있고 또 차량 진입되는 이러한 임야 필요에 따라서, 어, 뭐 임산물 재배도 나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에다가 뭐 사과나무 심어서 어, 표고가 사백 이상이니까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많이 나면은 사과가 잘 되죠. 예, 이러한 임야 놓치지 마시고 매입하셔서 꼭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